안녕하세요. 예나지금이나의 예나입니다. 사랑스러운 사람, 어딜 가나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사람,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사람들이 알아서 피하는 사람은요? 지금 바로 알아보실게요. 첫 번째, 해석이 너무 다른 두 사람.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의 특징, 감정선의 변화가 별로 없어요. 어제는 너무 좋았다가 막 오늘은 갑자기 우울했다가 한다면, 아니 그 옆에서 장단 맞추어주는 사람 다 지치겠다고요. 사람들이 마음 놓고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의 특징, 감정의 변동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옆에 사람 눈치 안 보게 만들죠. 감정 기복이 별로 없는 사람, 긍정의 아우라를 발산하는 사람 앞에 가면 그래서 마음이 편해요. 항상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니까 나도 긍정적으로 그 사람이 바라봐줄 것이라는 믿음이 생기기 때문이죠. 나의 좋은 점을 더 크게 보아주고 쓸데없이 나를 오해하지 않는 사람, 언제나 오픈된 자세로 먼저 다가와서 미소 띄우며 인사를 건네주는 사람, 너무 매력있죠. 사람들 비판 잘하고 자기가 무슨 판사도 아닌데 너도 100점 아니면서 사람 행동 가지고 점수 매기는 사람 앞에 가면 어디 긴장되어서 말이나 나오겠냐고요. 트집 잡힐까봐. 똑같은 상황인데 다른 반응을 하던 두 명의 사람을 경험한 적이 있어요. 어떤 분이 동료에게 A라는 다른 동료 칭찬을 하신 거예요. 야, A 너무 괜찮아. A랑 같이 일해보니까 보기보다 더 괜찮더라고. 저는 지근거리에서 그 내용을 듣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상대방이 그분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맞아. A 너무 괜찮지? 나도 대화해보니까 사람 진짜 좋더라. 이렇게 대답했던 이분, 사람들 사이에서 평판이 너무 좋아요. 일단 상대방의 좋은 점을 더 크게 보려고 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그분을 너무 편안하게 생각해요. 단점 지적보다는 장점 칭찬이 그분의 주 무기이죠. 얼마나 그릇이 큰 분이에요. 비판보다는 칭찬, 우울보다는 행복 감성이 강하시기 때문에 자석에 철이 붙듯 사람들이 그분 중심으로 몰려요. 일단 사람이 편하고 봐야 하는구나, 그분 보면서 많이 느껴요. 또 다른 한 분, 그분은 제가 직접 경험했어요. 제가 그분께 말했죠. 땡땡 선생님, B님 너무 좋으신 분이시더라고요. 누구누구 여기 땡땡 선생님에 대한 칭찬을 그 B님이 저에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선생님, 그 상대방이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예나씨, 그분 진짜 상종하기 싫은 사람이에요. 사람이 정말 못됐고 이기적이에요. 저는 그래서 처음에 아, 내가 그 B씨를 잘못 봤구나 생각했어요. 야, 사람 B씨 좋아 보이던데 그런 이중성이 있을 줄이야. 그런데 이 선생님 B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그렇게 안 좋게 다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어느 순간부터 저는 생각하게 되었죠. 이 앞에 선생님을 조심하자. 나도 뒤에서 저렇게 이야기하고 다니실지 몰라. 타인으로 하여금 안심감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사랑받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특급 비법입니다. 타인을 나의 적으로 내가 다 이겨먹어야겠어, 아니면 혹시 저 사람들이 나를 공격하면 어떡하지? 와 같은 긴장의 마음보다 상대방이 잘했을 때는 칭찬, 못할 땐 격려, 언제나 기대해주는 사람, 옆에 가면 편안감, 안심감, 행복감을 느낄 수밖에 없겠죠. 요즘 세상에 희귀한 사람이 있는데 바로 상대방을 향해서 진심 어린 칭찬해줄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희귀하더라고요. 두 번째, 경쟁자냐 협력자냐. 막 당장에는 유머러스하고 외모가 너무 화려한 사람에게 먼저 눈길이 갈 수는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의 마음은 점점 편안한 사람에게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열등감이 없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주변 사람을 너무 편안하게 만들어주죠. 왜냐면 열등감은 비교감을 끌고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열등감 많으신 분들의 특징, 주변 사람이 다 적이에요. 다 자기의 비교 대상이니까. 성격이 소극적이시면 끙끙 앓다가 마시는데 열등감에 인정욕구, 성취욕이 합해진 분들, 와, 주변 분들 죽어나죠. 여기 있는 사람보다 내가 무조건 진짜 제일 잘해야 돼. 주변인들을 다 경쟁의 대상자로 생각하시잖아요. 너는 내가 쓰러뜨려야 할 대상이야. 그러니까 이런 분들 오해도 많고 분란도 많습니다. 자기가 중심이 되지 않으면 되게 불편해하시고요. 툭하면 나 무시하냐고 따지신다니까요. 아닌데. 열등감 없으신 분, 자존감이 건강하신 분은 마음이 항상 편안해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도 그분 옆에만 가면 마음이 편안하죠. 나보다 잘해도 그런 분들은 항상 박수 쳐주니까요. 마음의 그릇이 크게 넓으니 그 그릇 안에 동그라미, 네모, 세모 모양의 모든 사람들이 다 들어와도 나도 편하고 들어온 사람도 편하죠. 이런 분들이 열등 의식을 안 가지시는 이유, 바로 자기 만족이 있기 때문이에요. 남들과 굳이 비교하지 않은 이유는 나는 나만의 길이 있다. 그리고 나의 인생은 앞으로 잘 풀릴 것이다. 라는 자기 자신을 향한 긍정적인 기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경쟁의식이 없다고 성취욕까지 없는 것은 아니에요. 나는 누구와도 비교 안 하고 나만의 길을 잘 개척하겠다라는 자기 인생을 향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열심히 살아요. 비교하는데 에너지 안 나가니까 자기 일에 더 행복하게 몰입하죠. 이런 분과 있으면 너무 편해요. 자기 인생을 긍정적으로 보는 것처럼 항상 남의 인생도 긍정적으로 바라봐 주니까요. 이런 분들 주변에는 항상 사람이 끊이질 않더라고요. 세 번째, 표현하지 않는 사랑은 죽은 사랑이다. 뚱한 표정. 다가가기 힘듭니다. 나는 원래 이래. 그렇다고 마음까지 그런 건 아니야. 상대방이 무슨 독심술사도 아닌데 네 마음을 어떻게 알겠냐고. 표정이 구리면 인상은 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간편해요. 사람의 감각 중 제일 먼저 반응하는 것이 시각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표정이 좋으면 사람들은 여러분을 훨씬 호감 있게 느끼고, 반대로 속은 진짜 진국인데 표정이 썩었어. 그렇다면 아, 왠지 다가가기가 좀 꺼려진다 의 반응이 상대방에게 나오게 되는 것이죠. 마음은 착한 표정 초보자들. 내 마음은 그게 아닌데 사람들은 나를 오해해, 무서워해, 비호감스러워해. 활짝 웃는 미소, 선택사항이 아닌 필수사항입니다. 밝은 표정을 평소에 준비하셔서 언제나 상대방에게 좋은 이미지를 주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제 제 동료 한 명이 저에게 밤늦게 전화를 한 거예요. 그냥 했다고 하더라고요. 전화를 끊으면서 저에게 한마디를 남기는데 행복한 여운이 전화를 끊고 나서도 참 오래 가더라고요. 어떠한 한마디였냐고요? 언니, 언니와 함께 일해서 너무 좋아요 라는 한마디였어요. 그 친구가 참 고맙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해주려고 오늘 일도 많아서 되게 피곤할 텐데 일부러 그 늦은 시간에 저에게 전화를 준 거잖아요.
내가 뭐라고. 나도 받기만 좋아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에게 더 더 더 표현해야겠다라고 다짐도 하게 되었어요. 얼마나 그 친구가 생각이 계속 났으면 제가 영상에서까지 이야기를 하겠어요? 표정, 말, 행동을 통해서 표현을 하느냐, 아니면 마음에만 담아두고 있느냐의 차이, 결과가 너무 다르게 나타나더라고요. 모든 사람들은 다 마음에 상처가 있어서 표현을 안 하면 내 마음을 모르는 정도가 아니라 나를 오해할 가능성이 많아요. 나를 싫어하나? 불안해하죠. 지속적으로 적극적으로 표현을 해보세요. 진심을 담아서요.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을 고마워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을 좋아할 겁니다. 분명히요. 오늘은 비호감, 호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았어요. 호감의 세 가지 방법 꼭 선택해 보셔서 호감 주고 호감 받는 인기남, 인기녀 분들이 여러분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날마다 더욱더 행복하고 더욱더 매력적인 인생을 살아가실 여러분 모두를 예나지금이나 예나가 오늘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